왔구만.
아, 굉장히 상쾌하고.
오늘은 뭐지요?
뭐야?
팻말.
팻말인 건 나도 알아. 팻말인 건 나도 안다고. <laughs> 글씨. 원래 이런 게 됐나?
니 이거 할 줄 모르나?
모르는데? <laughs> 이쁘다 되게. 커맨드 없이 되냐 이거?
내가 command로 이거 색깔 입히는 거 어떡해? <laughs> 그렇지 않나?
당당하네. 뭐야, 근데 이거 되게 이쁘다. 뭐냐 이거 어떻게 했냐 이거? 이번에 업데이트 됐나?
이번에 업데이트 되긴 했어.
뭐냐? <laughs> 어쩌는데?
<laughs>
이거 뭐지? 야, 완전 이뻐. 뭐야? 어떻게 했냐 이거?
되게 간단해요. 발광 먹물 주머니.
오! 오!
짜잔!
<laughs> 오, 뭐야 이거?
<laughs> 얘네 되게 이뻐 색깔.
야, 쩌는데? 야, 이런 게 업데이트 됐었어? 발광 오징어 먹물?
발광 오징어 먹물.
오!
오.
야, 대박이네. 마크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뭔가 커스텀 폰트 쓴 것 같아.
근데 왜 굳이 다 화장실 갔다 옴인데?
그냥 옆에 이어 붙이다 보니까. <laughs>
느낌이 조금 이상한데 이거?
와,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 진짜. 와, 나 아마 이거 안 알려줬으면은 다음 업데이트 때까지 몰랐을걸?
아 그래? 아 까비. 이걸로 놀려 먹을 수 있었는데.
이걸 어떻게 돌려 먹으려고?
니 못하제? 니 못하제?
그러면 방금 했었어야지.
그거 왜 이제 이야기해 주는데?
야, 이거 색깔 빼지는 못하냐?
빼는 방법이 있나? 나는 몰라요. 니 혹시 아나?
내가 모르니까 물어봤을 거 아니야. 그냥 반대로 먹물주머니 하면 안 돼?
아 되네.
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. 팻말 꾸밀 때 다 이걸로 꾸밀 듯. 야, 명령어로 소환하면 또 이쁜 색깔 나오겠다. 야, 진짜 이쁜데?
와! 와 뭐야 색깔 겁나 이뻐.
야! <laughs> 야, 최고다!
이야.
야, 이거 봐. 너무 밋밋하지 않습니까 이거? 아, 마음에 안 드는데. 바로 발광 오징어 먹물. 빨간색, 파란색. 오!
이야.
<laughs> 괜찮다. 솔직히 빛을 이기진 못하는데 그렇다고 이제 다른 게 이 팻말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. 난 개인적으로 자수정보다 더 마음에 들어 이게. 아니 이거 봐봐. 보이냐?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얼마나 이뻐!
이야. 누가 봐도 노란색.
야, 이거 이제 맵 만들 때 많이 쓰겠다 이거. 되게 그냥 어디서든 쓰겠다 이거는.
그래서 오늘 뭐 할 거라 했지?
오늘 이거 올릴래 나. <laughs> 팻말 발광.
아 반짝반짝.